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이제 입주를 하는 날이에요. 에어비앤비에 있는 짐들을 이제 정리하고 이제 집으로 입주를 합니다. 대충 필요한 걸 사놓기는 했는데 지금 오늘 아침에 매트리스가 주문한 게 왔어요. 그래서 그거 남편이 아침에 일찍 가서 먼저 받고 지금 여기 에어비앤비는 체크아웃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빠진 게 없나 거의 다 싸긴 했는데 이제 그러면 저희, 저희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라가 지금 청소를 하고 있네요.
한이도 청소하고 있네요.
한이도 청소하고 있어요. 어머야, 엄청 열심히 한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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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심히 더.
엄마 여기 있던 거를 지웠어요.
어? 어, 잘했어. 깨끗이 닦아야지 너 옷을 넣지. 뭐해요?
아, 씻고 있어. 다시 신발.
신발 신, 신고 있어요?
응.
아유, 깨끗해라. <gasps> 새 거가 됐네, 새 거가 됐어.
지저분해요.
어. <gasps> 자, 지저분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아니야.
엄마, 나 무거워. 무거워.
응, 소아 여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가구를 보러 갈 거예요. 그냥 가서 그냥 짜잘한 것도 사고 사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뭘 사러 간다고 <laughs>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냥 다, 다 그냥 한번 둘러보고 그래서 지금 사러 갑니다, 여러분. 코트만 맨날 잠바만, 잠바만 입고 다니다가 오늘은 코트를 좀 입고 갈까요? 어, 한국에서 샀는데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짠! 여러분, 오늘 저희랑 자질구레한 쇼핑을 하러 같이 가실까요, 여러분? 가실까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It's sunny, but
근데, 근데 추워요.
In one point two miles, turn right on Boylston Street.
right now it's minus six.
어젯밤엔 눈, 눈이 왔지, 로마? 눈도 오고, 어.
No, it's freezing rain.
Freezing rain. 알아, 나는 내기.
It's like ice falling, small ice falling from the sky.
그 비가 왔는데 날씨가 추워가지고 다 얼었어요. 근데 오늘 날씨는 너무 좋다. 그동안 좀 흐렸었는데. 예쁘죠? <gasps> 보스톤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고풍스러워, 생각보다.
Here, come on.
Tiny thing.
Yeah, yeah, hold on.
오, 드디어 저도 쉑쉑쉑쉑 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Come on, this one's yours. You can put ketchup on it. It's a chicken.
음?
And I think I don't,
음? 마데로보다 더 맛있는지 볼까?
I don't know. You can write about it.
아니야, 마데로가 마데로가 더 맛있어.
마데로 더 맛있을 것 같아?
아니, 마데로도 마데로가 제일 맛있다고.
아, 그래? 되게 맛있어. 마데로가 맛있어? 아니면
엄마 안 나오려고.
I still like Madero. I think the bread that Madero uses is more,
맛있어?
more fresh.
나는 안 나오.
여러분,
This one's pretty good.
결론은 브라질의 마데로가 더 맛있대요.
저도요.
그럼 저도 그런 걸로. 아니, 전 다 맛있어요. 안녕 여러분. 저희는 갈 길이 멀어서 일단 끄고 얼른 먹고 갈게요. 이따 봐요. 오늘 산 물건들을 보여드릴게요. 튤립 두 송이, 그리고 약간 그릇 사고, 그릇은 그냥 스낵볼이랑, 그리고 커피, 커피, 어, 커피 마실 컵 두 개, 그리고 이건 샐러드 mixing bowl, 이거는 그냥 반찬 담을 거, 그리고 이거는 트레이 네 개, 그리고 이거는 시리얼 같은 거 봉지 찝어놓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뭐야? 뭐야 이거?
그거랑 마늘 이렇게 찢는 거. 그리고 마트 가서 이렇게 장을 봤어요.
콩 먹고
한국 마트 가서 김도 사고, 이건 뭐지? 아, 이거 남편이 샀네. 아니야, 이거 좀 냉, 냉동실에 올려놔줘.
아, 내 거야.
그리고 이렇게 생, 칼국수도 사고, 아, 삼겹살도 사고, 삼겹살이 얼마야? 팔천 원. 이게 육십오 그램, 이백오십 그램인가? 그리고 쌀도 사고, 여기 이런 야채 씻어놓을, 씻어서 담아둘 통도 사고, 이것저것 막 샀어요. 정리한 것도 있고, 그리고 김치가 있는데, 아, 뭐 먹었어? 김치 먹었어? 어. 아니, 뭐해? 현실 미국 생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계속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서로 엄마를 도와주려고 하고 있어요. 사 인 접시, 그리고 사 인 밥 공기, 어, 한국에서 사온 젓가락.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에요.
Look at his arm.
Yeah, good. Now he's defended by him. Good.
Hi. You can kill away what
음, 체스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All right, go. Now I'm attacking your pawn.
그리고 조금 있다가 여기에
What are you gonna do?
I can kill you.
티비가 배달이 올 거예요.
You can, yes.
Okay. T V! T V!
드디어 티비, 티비, 티비.
All right, you gotta wear a mask.
But hold this.
You gotta wear.
엄마.
You what? If you're gonna be here, you gotta wear a mask, okay?
음.
T V! T V!
티비, 티비. <laughs>
T V!
티비가 오고 있어요.
Go check the keys on that. So be up against this, this wall here on top of the shelf.
야, 티비 임시로 저기다 놓을 수밖에 없어.
Yeah, 나중에 우리가
우, 우후, 오. 근데 여보 되게 작아 보인다. 생각보다. 진짜 눈이 펑펑 내리고 있어요. 이 아저씨 또 모자 썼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만도 say hi 해봐.
Hello.
우리 지금 눈보라 속을 헤치면서 아울렛에 가고 있어요. 이게 그냥 어, 쇼핑 가자 이렇게 그게 아니라 아, 필요한 게 있어서 가야 되는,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정말 예쁘죠 여기.
Look at the lake.
오늘, 오늘 거의 세수만 하고 지금 가고 있어요. 머리가 다 까치집에다가 <laughs> 기름기 잘잘.
Look at my hair.
지금 눈이 와가지고 어차피 눈을 맞을 거라서 이제 갔다 와서 샤워를 하려고 지금 다 세수만 하고 겨우 세수만 하고 지금 출발하고 있어요.
Hundred feet.
드디어 도착했어요.
Use the right two lanes to keep right.
눈이 이렇게 하얗게 쌓여 있네요.
Uh, here's.
날이 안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없어요. 눈도 되게 많이 오고. 이거 보세요. 아, 아라 가자. 가야 돼 우리.
어, 생각보다 조그만한데 한번 쇼핑을 시작해 봅시다. 일단 제일 먼저 신발을 사러 갈게요. 지금 갔다 왔는데 뭘 샀냐면은 별로 많이 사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 아라는 자기 거는 다 가지고 들어가고 한이는, 한이도 가지고 들어가고, 일단 뭘 샀냐면은 운동복에 샤넬이래요. 모르겠어요. 진짜 어 근데 괜찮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이크루에서 벨트도 사고 초콜릿도 하나 사고, 한이는 신발을 샀어요. 이거는 발렌타인데이 카드, 그리고 물통, 어, 컵 닦는 거 편해요. 옷을 샀습니다. 이거랑 가디건을 사고, 중간에 국 같은 거 떠놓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이거 좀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거는 중간에 불고기 같은 거 놓고 먹게 접시도 사고, 에스프레소 잔도 두 개 사고, 그리고 이거는 앞접시용으로 하려고 샀어요. 예쁘죠? 예쁘죠? 이렇게 네 개. 슬리퍼도 샀어요. 이거는 집에서 신으려고 샀어요. 하나도 안 추워요. 바닥이 딱 약간 미지근한데, 근데 맨발로 다니긴 좀 그래가지고 이걸 슬리퍼로 신으려고 샀어요. 이제 짐에 가서 운동을 할 건데 짐에서 신는 신발을 싸가지고 와야 된대요. 그래서 이걸 샀어요. 나이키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진짜 많았어요. 살만한 게 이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운동복. 그래서 언더아머에 가서 또 하나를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남편 운동할 때 하라고 사봤는데 안 답답할라나 모르겠네요. 남편도 이제 짐에 가거든요. 하나, 두 개, 세 개를 샀어요. 별거 없는 저의 아울렛 쇼핑이었어요. 안녕. 짠! 어때? <laughs> 사랑.
Is this is this from the plate?
어, 오늘 샀지. 오늘 꼭, 오늘 서바이벌 쇼핑이었다니까, 진짜로.
Wow. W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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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mine? Be mine or love you or sweetheart or what?
Love you.
What about sweetheart?
Sweetheart. 응. 자기 마음에 드는데 앉아.
I like that. Because I can watch T V.
마음에 드는데 앉는 거야, 오늘은.
난 내 favorite color.
나 엄마가 만든 김치 어때?
아직 안 먹어봤어.
먹어봐. 먹어봐.
음, 먹어보자.
Hey, don't don't hit, don't hit, don't.
음, 맛있어.
어때?
진짜.
맛있어? 응. 엄마. 응. 매워? 매워? 어? 어떡해. 지금 문이 잠겨가지고 열쇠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이게 수동으로 잠기는 거라서 문을 닫으면 아, 잠깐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열쇠를. 그런데 지금 택배랑 막 오고 있는데 이제 조만간 저희 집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커튼도 갈아야 되고, 어, 할 게 되게 많지만 대충 끝내놓고 저희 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